감독님 4연승 이어갔습니다. 오늘 이승엽 선수가 살아났어요.
좀 걱정했습니다. 걱정했는데 오늘 하나 쳤습니다. 쳤고 오늘 계기로 계속 잘 쳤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배영섭 선수도 지난 시즌 초반과는 확실히 많이 달라진 모습인데요. 어떤 게 가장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
자신감이겠죠. 작년 초반에는 너무 자신감 없이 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 생기고 작년 초반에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준비를 잘하는 것 같아요.
네, 이 투타 안정감을 보이는 삼성인데요. 자, 오늘은 차우찬 선수가 선발로 나섰습니다. 지난번까지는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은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?
초반에는 제구가 좀 안 좋았는데 가면 갈수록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특히 뭐 이지영 선수가 리드를 좀 잘하는 것 같고 좀 아쉬움이 있다면은 볼 것을 좀 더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외국인 선수가 아직은 투입되진 않았지만 다음 주면 모습을 보일 텐데요. 차우찬 선수도 호투를 보여줬고 선발진 구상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?
그래서 지금 내일은 장원삼 선수고요. 윤승환, 뭐 배영수, 또 차우찬, 용병 둘 그렇게 6인 로테이션 갈 예정입니다.
네, 내일도 멋진 승부 기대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